가보자, 야영지. 아, 게임하기 너무 힘들다. 다치 이제 열세 번째거든? 살인마를 다 안 할라 하네. 내가 하기엔 지금 살인마 이런 패치인데 누가 하겠냐, 살인마를. 해주는 사람한테는 좀 감사하지. 오늘 다시 하고, 다시 하여금 느낀다. 나중에 개인적인 살인마 밸런스 패칭, 생존자 밸런스 패칭 영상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지금 다들 안 하잖아. 밸런싱이 맞으면 다치도 날 일이 없고 살인마 하는 사람들이 화를 낼 일도 없어. 네, 밸런스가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지금 이런 느낌이 나오는 건데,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Thank you.
일단 임포가 날 쫓아오네. 일로 가지고,
I'm being chased!
Thanks.
오! 아우! 어우 어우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피, 반피 까져서 반피. 오, 너무 아파 너무 아파
I'm being chased!
너무 아파 너무 아파
Thank you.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이리로 넘어가고. 너무 아프다.
Killer's chasing me!
Thank you.
어우,
I'm being chased!
미안, 거기 있는지 몰랐어.
Help me!
내가 쟤를 죽인 걸 수도 있고. 얼로 올까? 어? 내가 돌려야겠네. 일단 이걸 돌리고 쟤를 살리러 가야겠네. 어, 온다.
I'm being chased!
일단 쟤를 살리자.
Thanks.
오케이. 그래도 사,
The killer is chasing me.
저, 살인마가 좀 할 줄 아네거든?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오케이. 저 친구가 어그로 끌 때 빨리 여기 돌려주고 반대편 버스 쪽으로 이제 돌려주면 될 것 같아.
I'm being chased.
<gasps> 쟤 두 번째인데? 제가 아까 부두카에서 저 친구 살리려고 했다가 아, 계속 저기 있었구나. 야, 두 번째는 여길 돌려주는 게 맞는 것 같아. 저기 센터 저기 뭐야 캠프파이어장보다 여기가 맞는 것 같아. 어디로 올까? 저기 시작 지점인가 본데? 뒤네. 일단은 계속 여기 돌려주고. 왜냐하면 캠프파이어장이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포지션은 아닌 것 같아요.
Killer is chasing me.
세 번째로 돌리면 좋긴 한데 여기를 돌려야 되는 이유가 저쪽이랑 이쪽이랑 저기 안에 집 여기 이렇게 뭉쳐있으니까 이 가운데를 그냥, 그냥 잘라버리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리고 나서 이제 저기 캠프파이어장인데 헐, 쟤 죽었다.
The killer is chasing me.
그래서 요즘 그 뭐야 일 대일 하면 여기를 안 돌려가지고 애먹, 애먹는 판이 많아서 첫 번째가 여기 저기 집안에 둘 중에 한 개를 무조건 돌려놔야 돼. 그래야 게임이 좀 편해져. 그래도 추루 덕에 여기를 돌렸는데 아, 못 봤다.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s. Thanks.
아프다 아파. 다시 가자. 절로 갔네. 빨리 여길 돌리고.
I'm being chased.
Hey.
여길 돌리면 이제 어딜 돌려도 상관없어. 아, 뭐야, 여길, 여기로 왔네.
I'm being chased.
오,
I'm being chased.
저 친구 어디서 죽었지? 카메라 있으면 카메라 먹어야 되는데. 아, 안돼. 없는데? 카메라? 놀라가지고 터뜨렸나 보다.
우선은 한 개 더 상자깡 하고. 어? lockpick 있었나 보네. 헐. 일로 올라나? 이 연장을 다 쓰고. 어? 저기다. 다행이다. 오케이. 도망쳐.
The killer is chasing me! Killer's chasing me!
절로 가고.
I'm being chased!
오케이. 계속 돌립니다. 절로 갔으니까. 아마 살린 애를 잡으러 가지 않았을까? 그지? 또 한번 저기 걸릴 테고. 그럼 일로 오겠지? 아, 죽었다. 아, 이걸 터트리네? 그러면 안 되는데?
The killer is chasing me.
계속 돌려, 계속 돌려. 어그로 끌고 있으면 계속 돌리고.
The killer is chasing me.
The killer is chasing me!
오!
I'm being chased!
오!
Wow!
Killer's chasing me!
Thank you.
일단 계속 돌아가야 돼.
I'm being chased!
오케이.
I'm being chased.
샤워볼에서 빨리 돌리자, 여기 가운데로. 감사. 어그로 좀 끌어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살려야 돼. 머리 찍어가지고. 아, 절로 가네. 일단 돌려. 아, 나갔어? 아, 진짜 정없네. 아, 그냥 나가버리네. 일단 숨자. 좀 숨고. 가운데는 다 돌려있으니까. 아, 그냥 나가버리네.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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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런 거의 일 대 일인데. 오케이, 돌리고. 아, 쟤 버그 걸렸다. 씨, 그냥 나가서. 오케이, 문 닫고.
오케이, 일단 여기 숨어있자. 시간 아직 칠 분 있으니까 저걸로 변신. 오! 어? 온다. 조심 조심. 아마 저기 갔다 일로 올 것 같거든? 그럼 반대로 노선 잡아서, 어, 저기 반대로 노선을 잡아서 이쪽을 돌리면 되겠지? 빨리 돌리자. 오! 진짜 일 대일이 제일 심장 쫄려. 제일 재밌어. 오케이. 저기 있고. 어디로 갈까? 한 칠 분이 있어. 여기서 일단 피를 좀 채우고. 제가 절로 갔으니까 나는 또 이쪽으로 그냥 다 노선 타면 돼. 부둣가 가서 돌려야겠다. 어? 아, 상자깡 두 개 해야 되는데? 한 번 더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자. 한 번 더 이 근처 올 때까지. 일단 살인마의 동선을 한번 봐야 되는데. 세 개 남아서 얘도 많이 쫄릴 거거든요? 발전기가 다 엄청 떨-, 멀리 떨어져 있어가지고 함부로는 못 와. 어디 있을까? 저기서 방금 뭐 소리 들렸는데? 어? 어디 있지? 얘도 지금 내 동선을 읽고 있는 건가?
허허, 그러면 일단 저 뭐 저기서 뭐 소리 들리는데. 선착장, 선착장 쪽에서. 얘도 얘 많이 고단수네. 오케이, 일단 한번 터트렸고, 얘가 한번 열자. 오케이. 천천히 가보자, 가보자. 얘도 많이 답답하겠지? 한번 돌려볼까? 보이나? 오! 다 돌렸다. 다 돌렸다. 오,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어. 가위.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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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로 변신을 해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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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고. 오케이, 여기, 여기 있으면 모르겠지? 오! 여기서 이걸 먹고 상자깡. 아, 이거, 이게 나오네. 어? 대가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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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못 봤네. 저기 있다, 저기. 올 때까지 기다리고. 시간 싸움이다 결국. 오케이. 지금이다. 지금밖에 시간 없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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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아, nice nice. <laughs> 아, 엄청 쫄렸다 진짜로. 오케이. 어, 얘 나 보고 있었구나.